여러분, 트로트 가수는 노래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셨나요? 그 생각 오늘 완전히 바뀔 겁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수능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은 트로트 가수들이 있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 아니 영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숨은 천재들. 그들은 어떻게 공부와 음악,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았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순위를 공개합니다. 톱 텐부터 톱 일까지 가장 높은 수능 점수를 기록한 트로트 가수는 과연 누구일까요? 위치 십, 신유 감성 보이스 뒤에 숨겨진 공부 천재. 트로트계의 감미로운 목소리, 신유. 그는 부드러운 음색과 정통 창법으로 오랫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은 무대 위가 아닌 그의 학창시절 그리고 수능 성적입니다. 신유는 단순한 감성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그는 성실함과 꾸준함을 바탕으로 음악과 학업을 모두 잡으려 노력했던 학생이었습니다. 학급에서도 모범적인 태도로 늘 주목받았고 수업 시간에는 한마디도 놓치지 않으려는 집중력이 돋보였습니다. 특히 문과 계열 과목의 강점을 보였는데요. 논리적인 사고력, 풍부한 표현력까지 겸비한 그는 글을 쓰는데도 말하는데도 탁월한 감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결과 신유는 대학 수학 능력 시험에서 사백 점 만점 중 무려 삼백육십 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점수는 단순한 공부 잘하는 학생을 넘어 철저한 자기관리의 결과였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지 책상 앞에만 앉아있던 학생이 아니었습니다. 학창 시절에는 축구 선수를 꿈꾸며 운동장에서도 구슬땀을 흘리던 다재다능한 인물이었죠. 변성기를 기점으로 진로를 음악으로 전환했지만 그가 쌓아온 체력과 끈기는 이후 가수로서의 삶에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천팔 년 정식 데뷔 이후 신유는 특유의 감성 보이스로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켰고 트로트의 정통을 이어가는 대표주자로 성장했습니다. 그가 학창시절부터 길러온 자기관리 능력과 성실한 습관은 무대 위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신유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타고난 재능도 중요하지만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이야말로 진짜 실력을 만들어낸다고요. 그가 걸어온 길은 음악과 공부 두 가지 모두를 놓치지 않았던 진정한 노력형 천재의 여정이었습니다. 위치 구. 안성훈 성실함으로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남자. 안성훈은 많은 이들이 가창력 좋은 트로트 가수로 기억합니다. 그러나 그의 진짜 이야기는 음악보다 훨씬 이전 교실 속에서 시작됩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책임감이 강한 학생이었습니다. 수업 시간에는 집중력을 발휘했고 배운 내용을 복습하는 데 철저했습니다. 매일의 학습 계획을 스스로 세우고 그에 맞춰 묵묵히 실천하는 태도는 주변 선생님들과 친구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 결과는 숫자로 증명됩니다. 안성훈은 수능에서 사백 점 만점 중 무려 삼백십오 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인문계열 과목에서 뛰어난 분석력과 논리적인 사고 능력을 보여주며 상위권에 안정적으로 진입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노력은 책상 위에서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음악에 대한 열정도 학업만큼이나 컸습니다. 수업이 끝난 뒤에는 노래 연습, 연습에 몰두하며 자신의 감정을 담아내는 법을 익혀갔습니다. 공부와 음악 두 영역에서 균형 잡힌 삶을 유지하기 위해 철저한 시간 관리와 자기 통제가 뒤따랐죠. 주변 사람들은 그를 두고 목표를 세우면 반드시 끝까지 해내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성실함이 있었기에 이천십이 년 데뷔 이후 그는 다양한 무대에서 차근차근 존재감을 넓혀갔습니다. 특히 미스터 트롯과 미스터 트롯 투에서 보여준 깊이 있는 무대는 단순한 노래 실력 이상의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늘 단단하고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바로 그 진심의 뿌리는 어린 시절부터 다져온 성실함에 있습니다. 안성훈은 증명합니다. 재능만으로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관리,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태도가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성취가 가능하다는 것을요. 그의 이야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진심 어린 응원과 동기부여를 전해줍니다. 위치 팔. 신성 공부도 예술도 포기하지 않은 진짜 올라운더. 묵직한 저음과 절제된 감성. 신성은 한번 들으면 쉽게 잊히지 않는 트로트 특유의 정통미를 지닌 가수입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단단했고 그 목소리에는 삶의 깊이가 묻어납니다. 하지만 그 깊이는 노래 연습에서만 비롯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신성은 학창시절 책과 가까이 지내며 스스로를 다듬는 데 힘썼습니다. 목표가 생기면 꼼꼼하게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내는 태도는 늘 주변의 본보기가 되었죠. 그 결과 그는 수능에서 사백 점 만점 중 삼백십팔 점이라는 눈부신 성적을 기록합니다. 상위권에서도 손꼽히는 점수였죠. 특히 인문이과를 가리지 않고 모든 과목에서 고른 이해력을 보여주며 두뇌의 균형감마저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신성은 공부만 잘했던 학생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하루는 학교 수-, 수업이 끝난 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밤늦도록 노래 연습을 이어가며 자신의 소리를 완성해 나갔습니다. 교사와 친구들은 그를 한 가지에 머무르지 않는 사람이라 말했습니다. 학업과 예술 두 영역에서 모두 최선을 다했던 드문 인재였기 때문입니다. 가수가 된 후에도 그는 성실한 태도로 무대를 대했고 그 열정은 팬들에게 진심으로 전해졌습니다. 신성은 우리에게 증명합니다. 음악과 공부는 병행할 수 없다는 편견은 스스로의 노력으로 깨뜨릴 수 있다는 것을요. 지금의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진정한 예술가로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위치 칠. 박지현. 감성과 이성, 두 날개로 비상한 천재형 가수. 감미로운 목소리, 섬세한 감정 표현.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감정을 노래하는 방법을 누구보다 잘하는 가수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그의 노래는 한편의 드라마처럼 전개됩니다. 하지만 그 감정 표현의 깊이는 단지 타고난 감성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어린 시절부터 박지현은 학문에 대한 진지한 태도를 유지해 왔습니다. 수업에 몰입하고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은 그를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암기하는 학생이 아니었습니다. 배운 내용을 곱씹고 그 속 의미를 찾아가며 깊이 있는 사고력을 키워갔죠. 그 결과 수능에서 삼백칠십 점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사고력과 이해력은 시험이라는 틀 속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시간 속에서도 그는 음악을 놓지 않았습니다. 노래 연습, 예체능 활동, 무대 경험까지 꾸준히 병행하며 예술적인 감수성을 길렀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그는 중국어를 전공하며 학문을 이어갔고 동시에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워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미스터트롯 투 무대에서 준우승이라는 눈부신 결과를 만들어냈죠. 박지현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지성과 감성은 공존할 수 있으며 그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진짜 예술이 완성된다는 것을. 그의 무대는 아름답고 그의 삶은 치열하며 그의 성취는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위치 열구. 최수호. 전통과 트로트를 잇는 지성형 아티스트. 전통 국악에서 시작해 트로트 무대로 성공적인 전환을 이룬 가수 최수호는 그 흔치 않은 길을 지성과 예술로 꿋꿋하게 걸어온 인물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국악에 깊은 애정을 품었고 국립국악중학교, 전통예술고등학교를 거쳐 한국예술종합학교에 진학하며 정통예술교육을 꾸준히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그가 특별한 이유는 음악만 잘해서가 아닙니다. 최수호는 학문에 있어서도 탁월한 집중력을 보였습니다. 국어, 영어, 사회탐구에 이르기까지 전 영역에서 고르게 강점을 드러냈고 수능에서 무려 삼백칠십오 점이라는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예술고등학교 학생에게는 사실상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였습니다. 그는 단지 예술을 좋아하는 학생이 아니었습니다. 음악의 철학을 이해하기 위해 인문학, 역사, 철학까지 스스로 공부했고 그 깊이는 무대 위 해석력으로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최수호는 국악인으로서 전국 대회에서 꾸준히 입상하며 실력과 감성을 모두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감성을 품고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게 되었죠. 미스터 트로트 투에서 최종 탑 파이브에 오르며 단숨에 주목받는 신예가 되었지만 그 성공의 바탕에는 오랜 시간 다져온 학문과 예술의 결합이 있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전통과 현대, 학문과 예술은 결코 떨어진 세계가 아니라고요. 음악이 단지 감정이 아니라 사고와 철학의 결과임을 보여주는 진짜 아티스트, 그 이름이 바로 최수호입니다. 위치 오, 진해성. 역경을 뚫고 올라선 자기주도형 천재 진해성. 그의 목소리는 깊고 진실합니다. 트로트를 부르면서도 그 안에 담긴 삶의 무게를 노래하는 사람. 하지만 그런 무게감은 단순히 나이에서 나오는 게 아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 강한 근성과 자기주도력을 지닌 학생이었습니다. 유도 선수를 꿈꾸던 시절도 있었지만 진짜 그의 길은 조용히 펼쳐진 책상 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진해성은 학업에서도 뛰어난 성취를 거두었습니다. 수능에서 삼백팔십 점이라는 놀라운 점수를 받으며 학문적 깊이와 꾸준한 노력의 결과를 증명했습니다. 이 점수는 그가 단지 똑똑했던 학생이 아니라 스스로 계획하고 실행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음악을 놓지 않았습니다. 연습실과 독서실을 오가며 자신의 꿈을 조금씩 그러나 확실하게 그려나갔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노래는 감정으로 부르는 것이지만 그 감정은 삶 속에서 길러지는 것이라고요. 가수로 데뷔한 이후에도 진해성은 자신만의 속도로 그러나 결코 멈추지 않고 성장해왔습니다. 미스터 트롯 무대 위에서도 그의 진정성은 관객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고 그 이름은 곧 믿고 듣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진해성은 보여줍니다. 학업, 운동, 음악 무엇 하나 쉬운 길은 없었지만 진짜 노력은 어느 방향으로든 길을 열 수 있다는 걸요. 그의 삶은 누구보다 치열했고 그래서 누구보다 진짜였습니다. 위치 사, 영탁 무대 위 천재, 책상 위 상위 일 퍼센트, 에너지 넘치는 무대, 거침없는 고음, 그리고 탄탄한 퍼포먼스. 영탁은 트로트 무대를 흥 하나로 장악하는 진정한 엔터테이너입니다. 하지만 그의 진짜 무기는 무대 위가 아닌 조용한 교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학창 시절의 영탁은 지극히 체계적인 학생이었습니다. 공부는 감이 아니라 구조라고 믿었고 효율적인 학습법을 찾아 스스로를 매일 업데이트했습니다. 그 결과 수능에서 사백 점 만점 중 삼백팔십오 점이라는 경이적인 성적을 기록하게 됩니다. 수리 영역, 사회탐구 모두 상위 일 퍼센트 이내. 그는 음악을 하기 전부터 이미 지성과 끈기의 상징이었습니다. 대학교에서는 정보학을 전공하며 논리와 구조를 배우는 한편 음악적 감수성도 함께 키웠습니다. 그의 가나의 음악은 그냥 감정에만 기대지 않습니다. 곡의 구조, 멜로디의 흐름, 가사의 리듬까지 모두 분석하고 설계하는 창작자의 시선이 담겨 있죠.
대학원에서는 실용음악 작곡가를 전공하며 본격적으로 음악의 길로 전환한 그는 발라드와 트로트를 오가며 자신만의 장르를 구축했습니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대중적으로 도약했지만 그 속엔 수년간의 고민과 공부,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성실함이 담겨 있습니다. 영탁은 보여줍니다. 학문과 예술은 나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완성하는 쌍둥이라는 사실을요. 그는 무대를 지배할 뿐 아니라 자신의 인생도 지혜롭게 설계해온 진짜 지성형 아티스트입니다. 위치 삼. 임영웅. 감성과 이성을 모두 품은 우승자. 그는 노래합니다. 사랑을, 이별을, 인생을. 임영웅은 감성이라는 단어를 무대 위에서 가장 잘 풀어내는 가수입니다. 하지만 그 깊고 풍부한 감성은 단순히 타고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학창 시절은 성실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정해진 시간 안에 공부를 끝내고 정해진 목표를 꾸준히 실천해 나가는 완벽한 자기 관리형 학생이었습니다. 수능에서 그는 사백 점 만점 중 삼백팔십육 점을 기록하며 전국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벽을 넘었습니다. 수리 언어, 사회탐구 전 영역에서 고른 실력을 보였고 이해와 분석, 암기와 표현, 모든 면에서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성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음악을 선택했습니다. 우연히 따라간 보컬 학원에서 자신의 재능을 발견했고 그 이후로 그는 공부와 음악을 병행하는 철저한 시간 관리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우승한 후 임영웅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가 되었지만 그의 무대엔 항상 묵묵한 노력이 깔려 있습니다. 그는 단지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감정을 이해하고 그 감정을 논리적으로 풀어내며 듣는 이의 마음에 정확히 닿게 하는 정교한 감성 설계자입니다. 임영웅의 음악은 지식과 감성이 함께 만든 예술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노래 한 줄이 사람의 인생을 바꾸려면 그 안에 담긴 마음도 생각도 깊어야 한다고요. 임영웅. 그는 감성과 이성을 동시에 품은 이십일 세기형 완성형 아티스트입니다. 위치 이 이찬원 전교 일 등의 두뇌, 트로트 신동의 심장, 맑고 시원한 고음, 밝은 미소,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순수한 에너지. 이찬원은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보는 이의 기분까지 환하게 만드는 무대형 인간입니다. 하지만 그 무대 위의 반짝임 뒤에는 엄청난 자기 관리와 지적도 여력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학창시절부터 책상 위의 천재로 불렸습니다. 체계적인 학습법, 정확한 목표 설정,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철저한 통제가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그 결과 수능에서 사백 점 만점 중 삼백구십 점이라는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암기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논리적으로 이해하고 그 내용을 자기만의 방식으로 정리하는 습관이 탁월한 사고력과 응용력을 만들어냈죠. 특히 사회탐구 영역에서 두각을 드러내며 분석력과 사고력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공부만 했던 학생은 아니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트로트에 매료된 그는 전국 노래자랑 등 여러 무대에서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공부와 음악 둘 다 놓치지 않기 위해 시간을 쪼개고 자신을 단련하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학생회장, 토론 동아리, 리더십 활동까지 그는 다방면에서 자기 능력을 확장했고 그 경험들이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과 표현력으로 이어졌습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톱 쓰리에 오르며 전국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된 이후 그는 가수는 물론 엠씨와 예능인으로도 활약 중입니다. 이찬원은 보여줍니다. 학업과 예술은 공존할 수 있고 오히려 서로를 강화하는 자산이 될 수 있다는 걸요. 그는 오늘날의 자리까지 오직 노력과 시간 관리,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자세로 올라섰습니다. 이찬원의 이름은 지성과 감성 두 가지 날개로 날아오른 진정한 천재의 상징입니다. 위치 일. 손태진 삼백구십오 점, 다섯 점만 빼고 완벽한 남자. 당당한 무대, 깊은 저음, 그리고 클래식의 품격까지 갖춘 트로트 아티스트. 손태진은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가장 완성형에 가까운 인물입니다. 성악에서 시작해 크로스오버 트로트까지 그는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건 그의 학문적 성과입니다. 손태진은 수능에서 사백 점 만점 중 삼백구십오 점, 단 다섯 점만을 놓치고 사실상 거의 만점을 받아낸 천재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노력만으로 가능한 성적이 아닙니다. 정확한 이해력, 압도적인 집중력, 그리고 높은 수준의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모두 갖춰져야 가능한 결과입니다. 그는 서울대학교 성악과에 진학했으며 그 안에서도 최고로 손꼽히는 실력자였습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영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중국어까지 다섯 개 언어를 자유롭게 구사하며 진짜 국제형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팬텀싱어 우승, 그리고 불타는 트롯맨 최종 우승. 손태진은 그 모든 무대에서 압도적인 실력과 클래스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음악의 음악에는 지식이 녹아있고 그의 무대에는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손태진은 생각하는 예술가이며 기획하는 보컬리스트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음악은 단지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지성과 훈련, 그리고 태도의 총합이라는 것을요. The One, 그 자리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손태진은 지금 이 시대 가장 지적이고 가장 진중한 진짜 트로트 천재입니다. 지금까지 역대 수능 점수가 가장 높은 트로트 가수 톱 텐을 만나봤습니다. 이들은 모두 단순한 재능을 넘어 철저한 자기관리와 성실함으로 음악과 학업 두 가지 인생을 동시에 정복해낸 인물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가수의 이야기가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